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이거 왜 이러냐고. 이거 왜 이래? 빠져야지. 야, 별걸 다 써봐. 자, 우리 구독자분이 이걸 만들어가지고 보내주셨는데, 내가 항상 손뼉을 쳐대니까 예, 이걸로 하라고. 자, 요걸로 이제 편집점을 딱 이렇게 잡으면 되나? 이렇게? 오, 소리 잘 나는데. 자, 여러분, 섬즈 공방이고요. 그 머스탱인데, 이야, 저 요런 리스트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해오신 건가요, 손님이? 아.
요런 리스트를 가져오셨고, 그 리스트에 있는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일단은 카본 핸들을 바꿔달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을 이걸려나? 느낌이 그렇지. 머스탱은 요 위에 송풍구하고 이걸 바꾸는 타입의 여기 헤드업이 있거든. 이거 하고, 그 다음, 아유, 제일 어려운 거네. 근데 선생님, 송풍구는 어디 있어요? 벤츠 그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거요?
이거 동그란 거? 요거나?
아, 이건 마우라야, 이건.
그 앞에 있는 거.
이거요?
예. 아닌가? 맞아요. 벤풍구라고 써있어요.
이상하다?
이 차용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한디요? 이게 왜 이상하냐면, 만타가 내 거 가져와봐. 이상한디요? 잠시만요, 여러분. 난관에 부딪힐 것 같은 예감이 벌써부터 좀 드는데, 자, 손님이 가져오신 건 저건데 원래 제가 하나 갖고 있습니다. 보면 이게 뭐가 다르냐면, 이게 똑같이 벤츠 송풍구는 맞아요. 근데 지금 요거는 모양은 똑같아도 벤츠용 작죠? 테두리 사이즈가. 90% 발라놨어. 근데 머스탱용으로 줄 땐 저게 아니다. 내가 하나 갖고 있거든. 내 차 하려고 해놨다가 도저히 시간도 체력도 없어서 못하고 있는, 예, 상황이고요. 머스탱용으로 줄 땐 이 테두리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느낌 딱 다르지? 요 부분을 안에를 모양을 살리고 그 머스탱 겉에 거랑 끼우잖아요. 얘는 그게 일체성형이에요.
잡소리를 선생님이 잡아달라고 하셨잖아요. 잡소리가 지금 심하다고. 저걸 하면은 죄송하지만 잡을 수 없는 잡소리가 또 생깁니다. 자, 배터리, 예, 배터리, 예, 배터리, 이거. AGM. 아, 오케이, 알았어요. 이건 되고.
아, 볼 것도 없나요?
아, 볼 것도 없지. 내가 했었던 거니까. 내가 델코 AGM으로 하는 영상이 있잖아. 제가 옛날에 그 AGM 설명하는, AGM 배터리가 뭔지 설명하는 영상에서 제 차에 이걸 했거든요. 그러니까 될 거고, ambient light, door, center fascia, center console, 예? 예? 코더스? 이거 얘기하시는 건가?
밑에요.
그러니까. 아, 아이고. 선생님. 그 저거 뭐야? 머스탱용 ambient를 하시면 쟤랑 얘랑 색이 다르게 움직일 텐데.
네.
얘는 핸드폰으로 어플로 색을 맞춰야 되고, 쟤는 이제 순정 따라 움직이잖아요.
네. 네.
두 겹으로?
네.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잘 몰라가지고 일단 보이는 것대로 일단 사서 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말입니다. 김상준 같은 소리 하면 안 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뭐 이걸 하든 저걸 하든 둘 중에 하나만 하시는 방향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이제 도어랑 가운데 들어가고 저거는 송풍구에만 들어가는 거라
예, 그런데 색이 완전히 다르게 움직일 거니까.
고정해놓고 아마 할게요.
오늘 저기 공임은 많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고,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는데 쫓겨났을 텐데 일단 요건 좀 보고.
아, 네, 와이프한테 쫓겨나지 않을 정도로만. 네.
네, 왜냐면 머스탱 도어가 생각보다 들어갈 데가 별로 없어요.
네, 이렇게 한 줄만.
예, 여기 꺾여 있잖아요. 카본 머플러? 예.
사이즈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95mm? 몇 mm로 사신 거예요?
제가 그거 쓴 지가 1년이 넘어가지고.
반테라 이거 좀 사이즈, 아, 바쁘구나. 86에서 91이라고 써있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 머스탱 95예요. 제게 95였기 때문에. 호호, 2.3은 91인가 보다. 된다.
아, 돼요?
오. 아씨, 나 95였는데. 억울해.
배기량이 다르잖아요.
자, 이건 되고, 에어컨 필터 뭐 당연히 할 줄 알고, 코딩. 예, 코딩 뭐 하면 되고, 하이패스 위치 바꾸고, 잡소리, 잡소리, 대시보드 잡소리. 한 번에서 못 잡으면 영원히 못 잡는 건데, 아, 살려드릴 방법이 없어요.
알려주십시오.
제 차도 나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 몰딩?
여기 아까 뜯어버린 거 다시 붙이려고 가져왔습니다.
아, 저거?
네.
예, 되고. 중요한 건 이거네요.
네.
부틸.
네.
이거 어디 거예요?
국산 제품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후기 좀 좋은 걸로 가져왔거든요.
저기 잡소리를 부틸 방음을 하시고 싶은 데가 뒷좌석하고 트렁크죠.
네, 트렁크하고 뒷좌석, 도어 이렇게 세 군데.
이건 트렁크에 달아달라고 하신 거고. 잠깐만요. 짜짜라짜짜. T10 소켓에 들어가는 거예요?
연장선을 따로 구입하긴 했거든요.
소켓에다 바로 끼는 타입이네.
네.
뭐가? 뭘?
Canceller 들어있나요?
그거 어디에, 그거 뭔데요?
트렁크 여기 있잖아. 만태가 트렁크 윗벽에 붙여서 아래로 이렇게 조명.
그리고 걔 canceller 안 들어있어도 상관없어요?
아니, 내가 알기로는 canceller 들어있어야 돼. 제가 저 사이드미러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던, 예, canceller. Canceller가 내장이 안 돼 있으면 얘 깜빡깜빡깜빡 할 수도 있거든요. 일단 꽂아봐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닌가? 머스탱이라서 필요 없을 수도 있나?
이 미국 차 이거 대충이라, 대충 만든 차라. 이거 내 차지만 참 대충 만든 차라. 하, ambient를 두 겹으로 하다는 게 가장 난제인데, 이게 사실 이렇게 되면은 둘 중에 하나 내려놓으셔야 돼요. 잡소리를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걸 다 달 거라면. 왜냐하면 탈부착을 하는 과정에서 잡소리가 안 늘어날 수 없는 차종이기 때문에. 그건 뭐 어느 차든 똑같아요. 벤틀리도 똑같습니다. 뜯어서 뭘 추가로 장착하면 잡소리는 늘어요.
지금 상태보다는 괜찮습니다.
네, 최대한 안 나게 해보겠지만
감사합니다.
저거 라인이 수직 세웠을 때 조금 들어가는데 안 빠질 거야 이거. 라인 맞나 봐야지. 정중앙,
얼마나 만나보시는
몇 살이라?
정중앙.
오시는 거예요?
좀 걸릴 거야.
오케이, 딱 맞아. 핸들 뺏는 구멍이 그 뒤에 가려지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 페달 안 붙이고 다니는 사람 본 적이 없어서.
아니 뭐야, 쩔어붙어. 이게 이렇게 안 빠질 리가 없는데. 환장하겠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이거 왜 이러냐고.
잘 안 붙어서.
이거 왜 이래. 빠져야지. 아, 이거 함부로 빼기도. 일단 배터리 분해한 다음에 빼버려야겠다. 여기 분해하고 싶지 않았거든.
빰빰빠밤빰.
더 이상 망설이지 마. 이렇게 빠져야 되잖아. 영장류니까 도구로 써야지. 근데 이 머스탱 순정 배터리가 여러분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손잡이가 없어.
어떻게요?
저거? 이건 미끄러지면 작살나니까 차가.
가방에 관심 있니? 응?
하. 만태가 힘 좀 있냐?
그 옆에 있잖아요, PD. 아, 옆에 있는 사람 냅두고 왜?
들어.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드는 거는. 어?
들어.
개 무거운데?
들어.
어디 잡고, 아니.
잡을 만한 데가 없지? 들어. 됐어. 내려, 여기다. 뭐가 문제일까? 다 풀었단 말이야? 왜 쩔어붙어서 이게 안 빠질까?
터미널?
응. 위에가 눌린 것 같아, 좀. 이거를 빼는 방법이 있긴 있거든. 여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벌려. 이런 걸 왜 알고 있는지는 의문이지만 얘는 벌어지지도 않네, 씨. 아, 하면 안 되는 걸 해야 된다, 결국은. 이렇게 빼면 터미널이 손상돼요, 여러분. 이렇게 빼지 마세요. 지금 내가 어쩔 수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빼는데. 자, 그럼 배터리 뜯었고 핸들 만태가 뜯어오면 저 부속들을 여기다 이식을 하자고. 이식을 해볼까? 이식을 해볼까? 근데 이걸 다 이식하더라도 만태가 마지막에 우리 배터리 낄 때 그때 테스트가 가능한 거 아니냐? ambient까지 그냥 다 하고 배터리 낄 생각이었는데.
근데 결론은 지금 빠지질 않는다.
뭐 어떻게든 조립을 했다. 해놓으니 이쁘고 좋은데 끼워라.
바빠요, 저. 바쁘다니까요?
네가 들고 같이 서 있어라. 딱 배달을 해라. <laughs>
난 다른 거 하고 있잖아. 나 형 벌써 몇 개를 한지 알아? 어? 내가 한 거가 없네? <laughs> 내가 한 게 없네? 어이씨.
아, 내가 쓰려고 그랬던 건데. <laughs> 뺏겼어. <laughs>
형한테 안 맞잖아.
어차피 나는 구성품이 좀 안 맞아서. 이게 어떻게 말하자면 자의반 타의반. 자, 이쁘잖아.
아, 진짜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잠깁니다. 벤츠처럼 이제. 얘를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렇게. 누가 봐도 그 마티즈가 스파크 같지 않냐? 마티즈 때 이거 있었는데. 요건 벤츠잖아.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